5분 후에 밥 먹어요.
주쌤. 엄마 그 병원 선생님이랑 통화 중이야? 얘기해. 우리 형님 돼서 엄마 통화 중에 막 말 걸지 않고 그래. 주쌤. 편하게 얘기해도 돼.
W X Y N Z.
아, 노래 부르는 거야.
네, I love you, sing with me.
너무 귀엽다.
잠시만요. 선생님 잠시만요. 질문이 있어? 그럼 엄마 통화 끝나고 질문해. 지금 아빠한테 여쭤봐.
아니, 우리 방에 있는 이모들.
그만. 엄마 통화 중에 아빠한테 여쭤봐 가서. 말해요, 선생님. 아니야, 아니야.
선생님.
하지마. 끊지 마, 끊지 마, 끊지 마.
아.
나도 좀 살자. 나 좀 쉬자, 좀. 나도 좀 쉬자.
어머, 저녁도 아직 안 먹었어.
와.
엄마, 밥 먹어요. 밥 먹어요.
아, 그게 진짜 어이없는 거야. 어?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
아니, 설명을 내가
식사하세요.
보면 아니라
몇 번을 봤다고 내가 설명을 하는 거를.
아하.
아, 다 차려주셨는데. 아유, 애기 어떻게.
아이고.
잠들었어.
이 사람이
아유.
혼자 드셔야겠네.
어머. 아.
뭐 어떻게든 이제 점심 저녁 제가 아침은 잘 못 챙겨주니까 이렇게 챙겨서 제가 있을 때는 먹이고 싶은데 그냥 잠들고 혼자 이제 통화하고 있고 속된 말로 그냥 꼴보기 싫은 거죠. <laughs> 예, 화도 나고.
밥도 안 먹고 일어나겠네.
나도 이거 해주세요.
응?
같이 먹게. 난 밥 없어도 돼요.
네?
뭘 해달라?
오.
나도 이거 해주세요. 같이 먹게. 난 밥 없어도 돼요.
화났어요? 어? 화났어요? 화났다고요?
마음이 좋지는 않죠.
속상하지. 밥 다 차려줬는데.
음. 예?
응?
어허.
기분 안 좋아?
응?
기분이 좀 안 좋았어? 어, 왜? 말해봐.
아, 애초에 첫째로 화가 난 게 자기가 놀고 있는데 눈이 풀려 있었어. 그래서 자기 오자마자 내가 얘기했지. 술 마셨냐고.
음.
낮에 술을 마셨던 거에 화가 먼저 났고,
아.
음.
여기 있을 때부터 밥 먹자 밥 먹자 계속 얘기하는데 자기는 계속 통화만 하고 있었다는 거에 또 화가 난 거고,
음.
그리고 밥 먹자고 하는데 손으로 그냥 이렇게 하는데 기분이 어떨 것 같아?
음.
음.
자기가 반대로 입장을 바꿔서 한 번만 생각을 해줘봐.
응.
사실 잠들지 몰랐고, 쌤이 병원에서 좀 힘든 일 때문에 나한테 좀 전화가 와가지고 끊기가 좀 곤란한 상황이었고, 내가 이제 엄마 통화 기다린다고 한 상황이었어. 저희 딸이 지금 감기가 걸렸어요. 그래서 약을 먹어요, 감기약을. 근데 성인도 이제 아플 때는 조금 약도 먹고 하다 보면 갑자기 막 피곤하고 졸릴 수 있잖아요. 딸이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밥 먹어 했더니 입맛이 없었어요. 아니, 안 먹을래요. 이 제스처가 기분이 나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해를 해보려고 했으나 이해가 잘 되지 않아요.
이야.
일이 있었을 때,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나는 내가 이러니까 내가 이걸 못했다 라고 이제 항상 뭔가를 대화를 하고 있을 때 이렇게 항상 얘기해요. 이제 와이프랑 지금까지 10년 넘게 살면서도 와이프 입에서 미안하다라는 얘기는 정말 크게 실수했을 때 미안하다 말고는 거의 나온 적이 없어요.
자기야, 낮에는 좀 안 마셨으면 좋겠어. 나
처음이야.
처음은 아니고 전에도 마셨었어.
그러니까 전에가 언젠데. 오래 전이겠지.
12월 달에도 그렇고.
그러니까 12월 달에 마신 게 중요하고 지금 오늘 마신 게 중요해?
나한테는 중요해.
뭐 어떤 면에서 중요한데?
낮에 마셨다는 게 중요해.
낮에 마셔서 중요해. 밤에 마신 건 괜찮아?
어허.
질문이 없어, 자기의 대화는.
응? 어떤...
낮에 원래 술 안 먹는데, 뭐 자주 먹는 거 아닌데 낮에 왜 술 먹었어? 라고 질문 한 번을 안 해.
음.
항상 이렇게 저렇게 결론만 말해줘. 어젯밤도 그렇게 잠이 안 오더니 낮에도 잠이 안 오고. 나 그렇다고 수면제는 안 받았어. 그거에 의지할까 봐.
음.
자기가 먼저 나한테 얘기해 줄 수도 있잖아. 낮에 잠이 너무 안 와서 조금 마셨어.
음.
도저히 잘 수가 없어서 조금 마셨어.
그렇게 할게. 앞으로. 그럼 그냥 궁금해하지 마. 그만하자.
아유, 너무 너무 걱정스럽습니다.
음.
아, 일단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아내분이 아이 등원시킬 때랑 혼자 있을 때랑 너무 온도차가 크다는 거.
음. 음. 네.
이렇게 멍해 계시거나 그런 게.
음.
원래 평소에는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세요?
12월까지는 직장생활을 계속 했었어가지고.
작년 12월이요.
네네네. 12월.
그때는 직장 생활 하셨어요?
네네. 직장을 이제 옮기긴 했지만 예전에는 만약에 업무가 남아있으면 아예 픽업을 해서 회사를 가서 일을 하고 집을 와서 케어하고 그렇게 놀아주고 이제 그런 것도 했었는데 요 몇 개월 사이 완전히 그냥 왜 그렇게 된 건지 정말 저도 제 자신이 잘.
음.
그러니까 원래로 자꾸 돌아가고 싶다고 했는데 이제 아내분이 언제쯤 우리 아내가 아프다 이렇게 좀 느끼셨을까요?
와이프가 말을 한번 했었어요. 22년도 한 3, 4월쯤에 심장이 좀 두근거리고 아니 좀 뭔가 불안하다. 그 한 2, 3일에 한 번씩 계속 저한테 어떻게 보면 그때 좀 시그널을 좀 많이 보냈던 거죠.
네.
저는 이제 그래 왔던 적 뭐 주변에 그런 사람이나 아니면 제가 그랬다거나 뭐 그런 경험 자체가 없다 보니까 왜 그러지?
없으니까.
어.
그냥 정말 정말 그냥 제 스스로 그냥 안 이랬어요, 그냥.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어때요? 아내분 상태가 지금은 뭐 이렇게 치료를 좀 받고 계신 상태실까요? 아니면 약을 복용하시거나?
예. 그때부터 복용을 했었어요.
네.
치료가 너무 필요한데 그 들어보니까 촬영 내내 좀 술을 좀 드셨다고 계속.
아, 정말요?
네.
1년 내내 지금 먹었어요.
아, 매일?
네.
1년 내내 술을 드셨다는 얘기죠?
아, 지금 계속 이렇게 왜 이렇게 술을 찾게 되는 걸까요?
네.
그러니까 핑계긴 핑계인데 그냥 이걸 먹으면 그래도 뭔가 확 뭐가 이렇게 좀 네, 차분해지고 좀 막 네.
차분해지는 느낌, 가라앉는 느낌이.
그러니까 하루 종일 먹게 되는 거지.
네.
아휴, 큰일이네.
자, 우리 얘기를 좀 한번 해봅시다. 지금 영상을 쭉 보셨잖아요. 보시니까 뭐가 제일 눈에 띄세요, 우리 아내분은?
집 상태.
집 상태. 어질러져 있는 집 상태. 네, 저희들도 깜짝 놀라긴 했거든요. 그러면 그냥 아내분의 이유를 그냥 들어봅시다. 아내분은 왜 그런 것 같으세요, 본인이?
그냥 제가 제 마인드 컨트롤 잘 못해서.
마인드 컨트롤이 안 돼서 그렇다.
잘 못해서 제가.
잘 못해서. 근데 그래서 자책이 되세요? 나는 이런 것도 잘 못하는 사람이네, 이런 마음이 드세요?
네, 조금씩 조금씩 그게 커졌어요.
네, 네, 네. 일단 우리가 이제 영상을 같이 봤잖아요. 제일 눈에 띄는 거는 굉장히 걱정스러운데요. 우리 아내분은요, 중독에 취약한 면이 있어요. 중독에.
맞아요.
알코올 중독? 맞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알코올 중독은 본인의 역할, 사회적 기능에 문제가 됨을 뻔히 알면서도 술을 계속 드시는 거.
아.
아이와 아침에 철석같이 약속을 했어요. 오후 4시에 데리고 갈까?
근데 내가 술을 마시면 4시에 못 데리러 갈 수 있다는 거를 알면서도 마셔요. 그럼 알코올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이 술에 대해서도 아내는 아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잠을 못 자서 오늘 낮에 너무 힘들어서 술을 마신 거야. 술에 취해서라도 좀 한숨 자려고. 내가 약에 의지하기 싫어서 수면제 처방을 안 받았잖아. 아까 그러셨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술이 약보다 100배 해롭습니다. 차라리 전문의에게 제대로 된 수면을 도와드릴 수 있는 약을 처방받아서 잘 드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알코올 문제가 있으세요. 중독에 들어간다고 봅니다. 또한 충동 구매, 쇼핑 중독 맞습니다. 왜 불필요한 물건을 사시는데요. 이게 물건이 필요한 게 아니라 물건을 사는 행위에 더 몰두합니다. 그래서 물건을 사기 직전에 약간 도파민이 팍 올라가요. 막 그걸 막 확 찾고 막 찾는 과정에서 그냥 클릭을 하고 막 결제를 하고 이럴 때는 확 도파민이 올라가요.
아, 맞아요, 맞아요.
딱 결제를 한 순간 그 확 올라갔던 텐션과 그 약간의 흥분이 쫙 떨어져요. 그러고 나면 다시 그 텐션을 올려야 되고 다시 그 도파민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또 찾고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런데 물론 우울하면 우울하니까 모든 에너지가 떨어져서 뭘 할 수가 없어요. 자기 밥 챙겨 먹는 것도 어렵거든요. 그래서 설거지든 집안 청소든 못하는 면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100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이후에 다른 이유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보니까요. 아내분이요. 아까 제가 중독에 취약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결국은 자기 조절이 미숙한 거잖아요. 그리고 충동 구매는 억제해야 되는 상황에서 억제가 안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다 사람들이 사고 싶을 때 억제를 하거든요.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번 달에 마이너스지. 억제가 안 되시는 거예요. 그럼 이런 것들은 사실 주의력 기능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행동이 산만하지 않아도 상당히 주의력의 문제가 좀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내분이 다니시는 그 병원에 선생님이 진단을 잘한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성인 ADHD 가능성이 많다고 봐요. 제가 봤을 때도. 우울하기도 하시고요. 성인 ADHD, 이로 인한 조절의 문제, 중독에 취약한 부분, 정리정돈 안 되는 것들. 또 하나는요. 이분은 중요한 거와 덜 중요한 거의 구별이 좀 잘 안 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그 전화 통화하실 때 보니까 그 전화를 하셨던 지인이 뭐 지금 막 119를 불러야 되는 응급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제가 아이 밥 챙겨주고 금방 다시 할게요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무엇이 좀 더 중요한지가 잘 선정이 안 되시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좀 그렇게 보여요. 더군다나 아내는 아까 영상에서 보니까 남편을 대하는 데에서 아주 특징이 있는데요. 어떤 상황을 잘 파악하고 해결하기 위해 꼭 필요한 눈치는 없고요. 결과에 대한 눈치가 너무 높아요. 어린아이를 키우는 아내가 낮에 술을 마셨어. 그거 1년에 한 번이든 2년에 한 번이든 화 다 내요. 그리고 오자마자 음식을 만들었는데 애는 감기까지 걸린 애가 밥도 못 먹고 잠이 들어버렸어. 그럼 화나요. 근데 아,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 여보, 여보, 미안해, 내가. 이게 아니라 왜 화났어요? 그러면서 속으로는 와, 눈치가 예민해져 갖고 이 사람이 날 좋아하나 싫어하나? 아, 나를 싫어하네. 나를 좋아하는 것 같지 않아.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요한 눈치는 없고 불필요하게 눈치를 많이 보니 얼마나 마음이 힘들고 대인관계에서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저는 딱 그렇게 봐요. 그래서 지금 현재 현저하게 우울 상태인 맞는데요. 우울하면 주의력이 떨어지기도 해요. 우울해서 불안을 동반하기도 해요. 그러나 그냥 제가 쭉 이분의 인생을 쭉 봤을 때는 이분은 시작이 ADHD에서 시작한 문제예요. 그래서 ADHD 문제도 쭉 있었고 이걸로 요모 조모 요렇게 저렇게 계속 어려움이 있다가 어쨌든 그 시점 한 1년 반부터 최근에 이르기까지 뭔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걸 더 더 빵 때리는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심해진 거기 때문에 그걸 더 찾아는 봐야 돼요.